무엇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가? 이런 질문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번은 우리 자신에게 해보았을 겁니다. 어느 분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들었답니다. 오토바이 교육장에서였는데 오토바이를 한번 타보고 싶어서 몇몇 친구들과 같이 강습을 받고 있는데 그 타는 법에 대해서 배웠답니다. 그런데 교육 중에 강사가 하는 말이 목표물 응시라고 하는 그런 강의가 있었대요. 강사가 하는 그 설명을 이랬답니다. 여러분은 언젠가 갑자기 장애물을 만나게 될 텐데 만일 그 장애물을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그것을 목표물로 고정시켜 놓으면 그 목표물로 돌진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 장애물에서 시선을 옮겨서 위쪽을 쳐다보고 가야 할 것을 향한다면 대개는 그 장애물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답니다. 그리고 덧붙여 말하기를 바라보는 것이 바로 가려고 하는 방향이죠. 이렇게 말했답니다. 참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이 원칙은 우리의 영적인 삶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난 어려운 문제나 <clears throat> 힘든 일에 집착해서 그것들을 목표물로 고정시켜 놓으면 우리의 삶은 십중팔구 자동적으로 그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닥친 문제들을 뛰어넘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시편 121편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러고 나서 저자는 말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선택했어요. 때로는 우리의 장애물이 넘기 어렵게 보일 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야가 문제에 사로잡히지 않고 그 문제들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서 인생길을 가면 두려운 장애물을 만날 때마다 장애물을 목표물로 고수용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그 대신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습니다. 아멘.